안녕하세요. 주식 등대지기입니다. 3월 31일 금요일 시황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시황은 약간 변화가 있었습니다. 이제 지금부터 그걸 좀 말씀드릴 텐데요. 거래소가 플러스 0.97%, 2476포인트입니다. 2500 거의 가까이 이렇게 다가왔죠. 코스닥이 마이너스 0.35%, 847포인트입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거래소가 플러스가 났고요. 코스닥은 마이너스가 났다. 이런 점도 조금 눈에 띄는 부분 같고요. 다음에 거래 대금을 보면요. 거래소 거래 대금이 12조 5천억이 됐습니다. 10조를 이제 어제 살짝 넘었다가 오늘 12조가 됐는데요. 최근에 코스닥 대비했을 때 거래소가 덩치는 크지만 거래 대금은 굉장히 절반 정도밖에 안 됐었습니다. 그랬다가 오늘 12조 정도 이렇게 불어났는데요. 강세장일 때 보통 한 15조에서 20조 정도 되죠. 거래대금이. 그렇게 봤을 때 지금 12조가 그렇게 많은 건 아니지만 모처럼 거래가 활발했다. 이런 걸 좀 우리가 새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 코스닥은요, 오늘 13조 5천억이 됐습니다. 어제 15조 됐었죠. 그런 거에 비하면 좀 줄긴 했지만 여전히 코스닥이 시장의 중심을 끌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거래가 아직도 거래소보다 코스닥이 더 많다, 이런 얘기죠. 다음에 이제 그래프 보여드리면요. 그래프로도 조금 의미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돼요. 이렇게 위에 상단을 이렇게 이어보면요. 어떻습니까? 상단을 살짝 이렇게 뚫어주는 맛이 있습니다. 오늘. 물론 앞에 고점이 2500대이기 때문에 앞에 고점을 뚫지는 못했지만 추세를 뚫었다 하는 것도 굉장히 의미가 있어 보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거래가 12조가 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이제 코스닥 종목, 테마 종목들 위주로 거래가 되던 그런 시장 분위기가 거래소 쪽으로 살짝 이렇게 옮겨 붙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거래소 그래프에서 조금 더 하나 눈여겨볼 만한 게 여기가 지금 거래 이 매물 집중되죠. 그렇죠. 2470에서 한 500선까지. 근데요, 2500 넘어서면 이렇게 물량이 없어요. 매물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2500만 힘있게 뚫어준다고 그러면요. 그러니까 거래 대금도 이제 조금 뒷받침이 돼야 되겠죠. 뚫어준다고 그러면 한 2600 선까지는 가볍게 갈 수 있는 수급 구조다. 2500 위로는 그렇게 매물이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다음에 코스닥도 이제 그래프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면요. 코스닥은 그래프만 보면 근래에 보기 드문 그런 강세장이었습니다. 아시다시피 배터리 소재주들이 그렇게 강했죠. 근데 최근 며칠간은 또 그게 분위기가 조금 바뀌고 있습니다. 어쨌든 코스닥이 이렇게 강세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코스닥 쪽에 이렇게 강한 매수세가 집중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에 분봉으로 한번 보여드릴까요? 오늘 하루 그 흐름을 보면요. 코스닥이 이런 모양입니다. 조금 느낌이 아마 오셨으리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제도 코스닥이 이렇게 하루 종일 이렇게 횡보를 했습니다. 올라가지는 못했다 이런 얘기죠. 오늘은 아침에 매물을 받고 횡보를 했는데 살짝 끝에 올리기는 했지만 어제 대비했을 때 그 밑에서 이렇게 가격들이 놀았다 이런 얘기죠. 이런 것도 제가 보기에는 코스닥 쪽은 매물들이 좀 나오면서 분위기가 조금 가라앉는 그런 모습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분봉으로 봤을 때 이제 그렇다는 얘기죠. 분위기가. 코스피 분봉을 보면 이런 모양입니다. 코스피는 이게 한 3일 이렇게 상승 분위기로 이렇게 바뀌었다가요. 오늘은 이렇게 상승 분위기에서 이렇게 횡보하는 모습, 밀리지는 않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모습이 굉장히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거래소가 지금 거래 대금이 늘어난 것도 있지만 추세 자체도 이제는 이렇게 하방 경직을 보여주는 그런 모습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수급을 보면요. 오늘 개인들이 거래소에서 7,200억을 매도로 했습니다. 모처럼 이제 그동안에 소외됐던 주식들이 이렇게 좀 돌아서면서 그동안에 못 빠져나오고 또는 이익 실현을 못했던 그런 매물들이 오늘 이렇게 많이 들어왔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개인들이 많이 팔았어요. 7,200억이면. 반면에 외국인들이요. 오늘 5,100억을 매수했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삼성전자를 500만 주 가까이 매수했습니다. 외국인들이. 예전에 한 700만 주까지 산 거는 봤는데요. 삼성전자를 500만 주 샀다는 거는 각별한 의미가 있다. 이유는 삼성전자가 우리 시장에 어떤 그 대표성도 있지만 선행성도 있습니다. 우리 시장을 미리 보여주는 그런 맛도 있습니다. 이유는 외국인들이 항상 우리 시장에 들어올 때 삼성전자를 먼저 치고 들어옵니다. 빠져나갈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삼성전자 그래프 보시면 이런 모습입니다. 밑에 이렇게 하단 바닥이 점차 높아지면서 어찌 보면 요 상단 여기에 지금 딱 부딪혀 있죠. 종합지수하고 거의 비슷하죠. 그래서 삼성전자 모양이 지금 외국인들이 이쪽으로 매수세가 집중이 되면서 많이 좋아졌다. 이런 걸로 봤을 때 이번 시장을 그렇게 나쁘게 봐서는 안 될 것 같다. 거래소 쪽에 이제 매기가 조금 돌아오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미국에서도 지금 반도체 주식들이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 빅테크 주식들도 뭐 그런 대로 괜찮고요. 그런 영향이 지금 우리 시장에 반영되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그동안에 코스닥 배터리 소재주, 뭐 이렇게 로봇주 이런 것들만 집중적으로 매수세가 이렇게 됐다고 그러면 지금은 배터리 소재주 쪽에서도 이렇게 조금 순환매가 있는 것 같고요. 로봇 관련주 같은 경우는 오늘 많이 빠졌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이쪽 거래소 쪽으로 조금 매기가 돌아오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요, 고객 예탁금인데요. 큰 변화는 없습니다. 48조 3천억이니까 큰 변화는 없는데 이렇게 그림으로 그리고 보면 추세로 보면 금년에 들어와서 이렇게 조금씩 늘어나는 게 보이죠. 작년에는 이렇게 빠지기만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고객 예탁금 적지만 시장에 영향력은 크다고 그랬습니다. 활발하게 움직이기 때문에요. 그 다음에 신용잔고도 지금 제가 보기에는 만만치 않다. 신용잔고도 이렇습니다. 금년부터 이렇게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죠. 개인들이 코스닥 개별주들, 테마주들 쪽에 굉장히 집중해서 지금 아마 수익이 많이 났을 것 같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이 18조 5천억이라는 게 굉장히 큰 금액입니다. 신용으로는요. 그래서 이런 걸로 봤을 때 개인들이 지금 수익이 좀 많이 났기 때문에 쉽게 시장을 떠날 것 같지는 않다. 또 하나 대안이 주도주가 좀 부각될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주식형 수익증권 보면요. 이랬습니다. 금년 초에 한 40조가량 늘어났다가 빠졌다가 최근 또 한 달 동안 이렇게 조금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쁘지는 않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증시 주변 자금이라고 할 수 있는 MMF도 금년 초에 많이 늘어났다가 MMF가 40조가 늘어났습니다. 주식형 수익증권은 그렇게 많이 늘어나지 않았습니다. MMF가 40조 늘어났다가 최근에 한 두 달 동안 이렇게 빠져나가고 있는 추세인데 MMF는요, 시장이 조금 된다 싶으면 바로 주식을 살 수 있는 자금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시장이 어떤 계기만 주어진다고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2500을 넘어서 2600까지도 이렇게 훌쩍 갈 수도 있는 그런 분위기가 아닌가 그렇게 봅니다. 네, 다음은 이제 해외 시장은 보기만 하시죠. 아마 느낌이 있으실 텐데요. 다우가 급락하다가 최근에 살짝 이렇게 반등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여러 가지 악재들이 많이 나왔었는데 지금 악재들이 뭐 거의 소멸했다 이렇게 보기는 힘들지만 조금 잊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러면서 이제 기준금리 인상 얘기가 좀 쏙 들어갔습니다.
그 기준금리를 좀 낮출 수도 있다, 그런 얘기까지도 나오고 있죠. 나스닥 이쪽은 이제 기술주, 성장주, 금리에 굉장히 민감한 그런 업종인데요. 최근에 금리 관련해서 더 이상 이제 금리 인상이 없을 것 같다 하는 기대감 때문에 나스닥 이런 쪽이 지금 이렇게 강하게 반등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앞에 고점은 못 넘기고 있어요. S&P 500도 상당히 반등폭이 크죠. 그 다음에 이제 독일 이렇습니다. 거의 또 앞에 고점까지 이렇게 거의 회복을 하고 있어요. 프랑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유럽은 미국 시장과 달리 굉장히 강하게 이렇게 상승을 했었는데 최근에 조정을 받았다가 다시 원위치가 되고 있습니다. 니케이가 플러스 0.9%, 일본은 미국하고 비슷해요. 대만이 앞에 고점을 살짝 뚫었습니다. 우리 시장하고 비슷합니다. 우리도 거의 앞에 고점을 뚫고 있는 그런 정도인데요. 비슷하다. 상해 플러스 0.36, 덤덤하죠. 항생 플러스 0.59%, 많이 밀렸다가 최근에 이렇게 조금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종목들이 이제 이번 주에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들 간단하게 언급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너무 자주 이렇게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내용은 대충 아실 것 같고요. 지금 이제 SPG 같은 경우는 변동성이 굉장히 커요. 최근 며칠간 급등했다가 또 오늘 같은 경우는 이렇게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종목의 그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변동성이 커지는 거는 리스크가 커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익이 대체로 다들 많이 나셨기 때문에 조금씩 이렇게 올라갈 때마다 이익을 실현을 해도 되는 그 시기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이제 외국인들도 한 15만 주 팔았습니다. 그래서 전체 그래프 보면 이런 모양입니다. 이렇게 추세가 단단하게 이렇게 급등 국면을 보이다가 최근에 이렇게 추세가 조금 깨졌죠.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한 요 21선에서 반등은 될 것 같아요. 그렇더라도 최근에 한 50% 이상 이렇게 급등을 했기 때문에 조정폭이 한 1, 20% 될 수도 있죠. 그래서 반등을 한다고 그러면 이렇게 조금씩 이익 실현해가는 게 맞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어제는 이렇게 추세를 다시 이렇게 회복을 했기 때문에 좀 가지고 가보자 그랬는데 역시나 오늘 이렇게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SPG뿐만 아니고 다른 로봇 관련주들도 오늘 굉장히 모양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익 실현을 하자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네, 다음에 더존비즈온이 가격이 많이 빠져 있기 때문에 한번 눈여겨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수급이나 거래량이나 이런 거는 특별할 건 없는데요. 제가 이렇게 그래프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제도 제가 그려드렸었죠. 이렇게 밑에를 이렇게 추세선을 그어보면 이 바닥이 거의 한 1년 동안 아주 다져진 바닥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바닥을 믿어도 되는 것 같다. 여러 번에 걸쳐서 이렇게 확인시켜준 바닥이기 때문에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제가 이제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한 달 전이죠. 며칠 동안에 이렇게 50%를 갑자기 이렇게 끌어올렸습니다. 대량 거래가 되면서요. 그래서 뭔가 호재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매물이 집중되지 않았겠나, 매수가 집중되지 않았겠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다시 이렇게 후퇴를 했는데 어쩌면 이게 전략상 후퇴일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는요, 가격이 중요한데 가격 면에서 지금 들어가도 그렇게 부담은 없어 보인다. 뭔가 또 숨겨진 호재가 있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의심도 들고요. 그 다음에 주봉으로 이렇게 보면요, 13만원에서 한 3만원까지 이렇게 거의 한 2년 넘게 거의 3년 동안 이렇게 빠졌습니다. 그러다 이렇게 바닥권에서 다지고 있는데 이 회사가 실적이 조금 떨어지긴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렇게 망가진 건 아닙니다. 지금도 이제 세무회계나 업무통합 시스템 이쪽에서는 아주 독보적인 기업입니다. 독점적인 기업이기도 합니다. 그런 걸로 봤을 때 언젠가는 또 많이 올라갈 만한 주식인데 최근에 조정을 이렇게 한 2년에 걸쳐서 받았기 때문에 이제는 조금 반등을 해도 되겠다. 자사주를 한 1,000억 정도 최근에 매집을 했는데요. 이게 이제 물론 경영권 방어 차원에서 들어왔을 수도 있지만요. 또 하나의 어떤 또 다른 의도가 있을 수도 있다. 이제 이 중에 일부를 소각을 한다고 그러면 상당히 큰 호재가 되겠죠. 주가는 급등할 겁니다. 그 외에도 우리가 모르는 또 어떤 호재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가격이 부담 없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서 사놓고 기다리면 길게 봐서 그래서 꽤 수익이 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기업 내용이 나쁘지 않다 이제 그런 얘기죠. 덴티움도 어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게 오늘 6.9%가 올라줬습니다. 어제 말씀드리고 나서 오늘 워낙 올랐기 때문에 아마 사고는 싶어도 아마 못 사셨을 것 같은데요. 아침에 동시호가에 샀으면 한 6% 정도 수익이 났을 것 같아요. 이 종목은 이제 임플란트 관련해서 중국에서 그렇게 장사를 잘하는 그런 기업입니다. 실적도 굉장히 좋고요. 제가 이 상승 초기 국면에서 추천을 드려서 수익이 많이 났었는데 이렇게 매도 신호가 나오면서 다시 이렇게 매도 추천을 드리는 기억이 납니다. 한 두 달간 지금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요. 손도 많이 바뀌고 매물도 많이 소화가 됐을 것 같아요. 그래서 몸도 좀 가벼워지면서 지금 이제 모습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앞에 고점을 이렇게 아주 힘있게 뚫어줬습니다. 신고가란 얘기죠. 신고가 나는 종목은 절대 팔아서는 안 된다. 지켜봐야 된다. 그런 말씀 드렸죠. 지금 이제 그 국면입니다. 지켜봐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기 매물을 봐도 여기에서는 매물이 없어요. 지금 덴티움은 주주들이 다 이익이 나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쉽게 매물화가 안 될 가능성이 높고요.
이런 국면에서는 급등 국면으로 바로 들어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가지고 계시다 그러면 좀 지켜보자. 사는 거는 지금 어제 오늘 너무 많이 올라서 장중에 이렇게 좀 급락세가 나타난다고 그러면 모를까, 좀 들어가는 거는 그렇고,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럴 때는 꽉 붙잡고 계시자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신고가가 났다 이런 얘기죠. 다음에는 이제 POSCO홀딩스 제가 자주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데요. 이 추천드리면서 항상 드리는 말씀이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BM을 못 사서 좀 애가 타셨던 분들, 아쉬웠던 분들은 그 대타로 POSCO홀딩스 사시는 게 어떤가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좀 듬직하죠, POSCO홀딩스가요. 또 이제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BM하고 규모를 봤을 때, 또 인적 자원을 봤을 때 POSCO홀딩스가 하겠다고 그러면 훨씬 더 그 성과가 클 수도 있다. 지금 리튬 관련해서 아르헨티나 법인 같은 경우도 지금 방송에도 이렇게 많이 나오고 그러던데요. 그쪽에서 이제 어떤 실적이 가시화가 된다고 그러면 폭등세를 보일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 그런 국면이 펼쳐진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꾸준히 이렇게 상승세를 보여주다가 오늘 이렇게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배터리 소재주 중에서도 그 안에서 지금 이렇게 순환매를 보여주는 거 아닌가. 에코프로나 에코프로비엠이 어제 오늘 지금 좀 매물을 받으면서 조금 이렇게 좀 주춤했습니다. 그러면서 POSCO홀딩스가 이렇게 부각이 되는데요. 그런 그 경우가 아니래도 POSCO홀딩스는 지금 좀 들어가 볼 만한 가격으로 봤을 때 매력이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예전에 금년 초에 아마 그런 말씀 드렸었던 것 같습니다. 어떤 모임에 갔더니 POSCO홀딩스가 가장 인기가 좋더라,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금년 초에 샀다고 그래도 지금 수익이 꽤 났어요. 그러니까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비엠만큼 크게 나지는 않았지만 마음 편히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다. 아직도 가격은 부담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좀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 외에도 이제 이번 주 제가 말씀드린 종목이 칩셋 미디어도 말씀을 드렸었고요. 추세 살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CIS도 말씀을 드렸고 이수화학 같은 것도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배터리 소재 관련해서 이쪽도 이제 후발주자다 이렇게 봐야 될지, 어쨌든 배터리 전고체 이쪽 관련해서 이런 것들이 좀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이렇게 보셨으면 싶고요. 오늘 종목 이렇게 이번 주에 이렇게 말씀드렸던 종목들 제가 이렇게 대충 말씀을 드렸는데 그 외에도 이렇게 궁금하신 거 있다 그러면 댓글 다시면 제 생각을 조금 말씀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실지 모르겠어요. 오늘 이렇게 마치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 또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